안녕하세요. 부동산플렉스 신과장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듯한 느낌입니다. 지지난주부터 해서 굉장히 좀 강의도 그렇고 현장 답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정이 좀 많이 겹치는 바람에 영상을 만들 시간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꾸준히 영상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하는 이천이십일 타경 육천삼백육십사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, 소재지는 충청남도 아산시 풍기동 아산 풍기 이지더원 이 차 아파트입니다. 이백일 동의 이십오 층 아파트죠. 그래서 대지권은 십 평, 전용 면적은 스물두 평, 감정가는 삼억 이천이백에 나왔으나 일 회 유찰이 되어가지고 이제 입찰 육 일 남았죠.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구일 이억 이천오백사십만 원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. 건물 현황을 보시면 보존 등기는 이천십팔 년 오월이에요. 그러니까 굉장히 신축 아파트죠. 아직 신축의 때를 벗지 못한 아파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이십팔 층 중에 이십오 층이고요. 온양 풍기초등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는 아파트 단지, 근린생활시설, 단독주택 등으로 형성되어서 이제 성숙 중인 주거지대라고 하고요. 뭐 나머지 사항은 한번 참고해 보시고 임차인 현황은 없는 상태입니다. 건물 등기부를 보시면 을구 일 번에 설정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관리가 되고 그 밑으로는 모두 소멸, 낙찰자가 인수하는 거 없는 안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명세서 요약을 보시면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일 현재까지 관리비 미납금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있다라고 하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사건번호 이천이십일 타경 육천삼백육십사 부동산 임의경매 물건 매각물건 번호 일 번, 작성일자는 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담임 법관이 작성하셨고 최선순위 설정일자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육일 근저당권이고 그 밑으로는 아무것도 없어요. 임차인도 없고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 특이사항들 없으니까 백 퍼센트 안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사진을 보시면은 지금 뭐 요런 상황입니다. 이백, 그 이지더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일 차에 비해서, 그리고 주변에 아이파크나 요런 애들에 비해서도 세대수가 별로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거래량이 많거나 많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이죠. 그래서 호별 배치도 보면 이백일 동인데 요 앞에가 타워형이고 여기가 우리가 좋아하는 판상형. 그래서 A타입, 어, A타입, 여기가 B타입 이런 식으로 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여기 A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으로는 이지더원 일 차, 아이파크 동일 하이빌, 이렇게 동일 하이빌은 이천팔 년에 입주했고 일 차 이천십칠 년, 우리가 이천십팔 년, 여기는 좀 오래됐죠. 그래서 가격대는 지금 현재 뭐 실거래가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여기가 아무래도 신축이니까 일 차가 제일 많이 나가고 그 바로 밑을 바짝 쫓아서 한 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차이를 가지고 여기가 쫓아가고 있습니다. 아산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삼십오 평부터 한 오십 평대까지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단지가 조금 더 대형이 많을수록 쾌적하다라고 뭐 볼 수도 있겠죠. 세대수가 그만큼 덜 들어갈 테니까. 그래서 바로 위쪽으로는 이제 모종동, 아산 하면은 모종동, 풍기, 용화 뭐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겠죠. 그래서 온양 온천역이 있고 여기서 여기 밑에 굴다리로 해서 지나가면은 뭐 이마트 이런 것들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실거래가 비교를 보시면은 여기 제일 위에 빨간색이 이지더원 일 차, 그리고 그 밑에 파란색으로 보이는 곳이 우리 이 차예요. 지금 경매 나온 물건. 그리고 초록색이 동일 하이빌, 이쪽으로 동일 하이빌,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검은색이 현대 아이파크. 요렇게 약간 이제 빨간색과 나머지 세 개는 간격이 조금 있죠. 조금 있는 상태에서 세 개는 거의 비슷하게 흘러간다라고 보면 돼요. 일 차는 초등학교도 끼고 있고, 동일 하이빌은 호수 근린공원을 끼고 있고, 뭐 요런 각각 장단점이 있고, 아이파크는 대형 평수로 이루어져 있고, 딱 컨셉이 명확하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 경우예요. 그런데 이제 이지더원도 세대수는 적지만 신축이기 때문에 가격을 같이 요 애들과 같은 라인을 형성해서 간다라는 거. 그래서 시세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들이 한 삼억 사천대 얘들이, 그리고 얘가 삼억 육천, 칠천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물을 보시면은 평당가로 따지면은 이제 금액대가 비슷해지죠. 얘는 구십구 제곱이고 얘도 구십육 제곱이고, 그러니까 삼십 평형, 얘들은 삼십사, 삼십오 평, 얘도 삼십사 평, 삼십오 평 요러니까 금액대가 어, 평당가로 따지면 아무래도 신축이 조금 더 금액대가 있습니다. 그러나 매매 가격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이렇게 세 개의 단지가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, 어, 같은 금액이면 신축 살래? 아니면은 단지가 조금 크고 안에 호수 있고 이런 데 살래? 선택을 하게 되겠죠. 어떤 쪽으로 선택을 더 많이 할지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어쨌든 요 삼억 사천, 실제 거래 가격도 한 삼억 사천에서 삼억 오천 그 정도 나오는데, 최근에 분위기가 그렇게 뭐 거래가 썩 잘 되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점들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현재 이 물건의 최저 가격 이억 이천오백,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저렴한 물건이 아닌가 감정가 자체도 뭐 삼억 이천이라고 했어도 삼억 사천이면은 지금 뭐 약간 부담스러운, 취득하기 부담스러운 상황이기 때문에 일회 유찰이 된 것 같지만 지금 현재 최저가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삼억 사천에 만약에 거래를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 거기서 우리가 남겨 먹을 마진 요런 거 조금 뺀다라고 해서 이억 구천 정도를 기준으로 잡으면은 세대수가 작은 거 한 천 빼라고 하면 한 이억 팔천, 이억 칠천 그 정도 사이에서 입찰을 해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물건 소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. 다음에는 더 재밌는 물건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